오리지널 웹 콘텐츠는 생쇼티비가 짱! 구독! 짱! 좋아요! 짱! 재미가 짱! 완전 짱! 넘버원 오리지널 웹 콘텐츠 짱! 생쇼TV.
다음 고민입니다. 제목, 야동 대신.
너 관음증 변태 아니야 이거?
저는 이십 대 건강한 남성입니다. 물론 여느 남자들처럼 자위를 합니다. 나도 뭐 처음부터 이래야지.
<laughs> 남자다. 어.
보통 남자들은 흔히 야동을 보면서 자기 위로를 하겠지만 저는 좀 다릅니다. 대체 뭘 본다는 거지? 야동 대신에 걸그룹의 직캠 영상이나 좋아하는 여자 연예인이 나오는 영상을 찾아보고 그걸 보면서 자...
어?
아...
야, 이,
어떨 때는 제 자신이 변태같이 느껴질 때가 있더라고요. 이런 걸 친구들한테 물어볼 수도 없고 난 직캠 보면서 친다 이럴 수는 없잖아요. 뭘 보면서 해도 상관없을까요? 다른 분들은 보통 어떤 영상을 보면서 해결을 하는지 궁금해서 사연 보냅니다. 고민 해결해 주세요 하셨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전 좀 뭐 아니 뭐 하지 마세요 할 건 아닌데 뭐 그렇게 썩 좋아 보이진 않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에이브이 그런 비디오 있잖아요. 야동 같은 경우는 아예 애초에 목적이 그런 성적인 목적으로 나온 거니까 그 사람을 보고 하- 뭘 하든 간에 상관이 없는데 이거 뭐 아이돌 애들이 미성년자일 수도 있는 거고 그런데 그걸 보면서 그 자위행위를 한다는 게
음, 야, 이게 좀 약간 굉장히 섬뜩한 <laughs> 얘기인데 이게 저는 또 범죄자들의 어떤 그런 그런 게 막 지나가요.
어,
평상시 모습 일단은 일반적이진 않거든요. 주변에도 잘 없거든요, 저는. 없잖아요.
음, 없어요. 처음 들었어요, 진짜.
형님 주변에 있어요, 이런 사람?
아니 근데 그걸 왜 그렇게 안 좋게만 생각을 할까?
아, 좋아 보이진 않죠, 당연히.
아니, 자위를 그거 보고 한다니까.
이 연예인이나 이런 사람들은 사생활이 뭐든 다 노출되는 사람이잖아요. 그 사람들 보면서 내가 즐거워하기도 하고 뭐 화가 나기도 하고 그런 공인들이잖아. 대놓고 욕도 할 수 있는 사람이고. 그런데 이 사람은 그 사람들을 보면서 다른 쪽으로 이제 활용을 한다는 거죠. 그렇다고 해서 이 단계를 지나쳐 가지고 내가 그 도, 영상을 본 사람하고 직접 해봐야겠다. 찾아가서 그 사람들을 뭐 도촬하고 뭐 직접 막 이런 건 아니잖아.
아이, step by step일 수도 있어요.
아니요, 그게 그거랑 똑같아요. 우리 학창 시절에 좋아하는 여자 선생님 있으면 뭐 화장실 따라가서 막 볼라 그러고 남학생들이 어 그리고 뭐 이웃집에 누군가가 우리 집에 새 들어 사는 사람 아니면 어 길 가다가 그 집에서 뭐 화장실 소리가 들려 이렇게 보고 그거 상상하면서 또 자위를 한다든지 사춘기도 충분히 그럴 수 있거든요.
다 범죄죠, 그거 모두 다가. <laughs> 하지만 범죄죠. <laughs> 음.
근데 직접 본다든지 찍는다든지 하면 범죄인데 내 혼자 상상하고 하는 그거는 범죄가 되나 그것도?
하지만 여기서 한 단계 step by step 하면은 범죄자가 충분히 될 수도 있는 건데.
어, 그러니까 이게 더 확장이 되면 그런데 지금 현재로서는 별 문제될 게 없잖아.
근데 뭐 안 된다고 할 건 아닌 것 같긴 해요. 음.
그 야동을 보면서 하는 사람도 그렇고 이 사람도 그렇고 각자의 뭐 기호일 뿐이잖아요.
그래서 뭐 보면서 하세요?
저는 안 봐도 돼요.
상딸?
<laughs> 뭘요?
아니 그렇게 자주 되는 나이는 아니니까 예, 이렇게 예, 괜찮아요.
그럼 일단은 뭐 지금까지는 문제가 없는 거죠, 이분.
그렇죠. 예.
음.
더 이상 우리 확대 해석은 하지 말고 일단은 여기까지만 보고 얘기하자고요.
음. 여기서 한 단계 더 나가시면은 진짜 쇠고랑 차실 수도 있어요. 한 번만 만져볼까 뭐 이런 거 상상도 하지 마세요.
아유, 그러니까
자꾸 욕심이 생기거든요.
그러니까 인간은 원래 그렇다니까요.
사람이라는 게.
혹시 우리 지연 씨를 마음속에 두고 있고 그러지는 않으신가 모르겠는데 위험해집니다.
근데 제가 진짜 그런 쪽지 많이 받아요. 그 이제 방송 보는 친구들이, 어린 친구들 있죠. 막 뭐 누나 사진 보고 막 해버렸어요 막 이러면서. 그럼 씨발 저 혼자 그냥 어, 집구석에서 생각, 생각이나 할 것이지. 존나 열받게 막 사진 같은 거 찍어서 보내고 이런다니까요. 그 자기가 막 그거 한 거 있죠. 그래서 저 진짜 한 번만 더 보내면 경찰 신고한다고. 아, 인스타그램 써놨어요. 음란물 보냈을 때 바로 고소하겠다고. 너무 많이 와가지고. 그러니까 혼자서 상상만 하세요. 알았죠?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
그래서 상상은 자유지만 그 이상 지나칠 경우에는 진짜 쇠고랑 차실 수도 있습니다. 조심하세요.